안녕하세요, 폭스리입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출조를 하기 위해서 나왔고요. 지금 네, 이 대웅리님 때문에 좀 늦었어요. 많이. 대웅리님 지금 네, 길거리 농구 뛰러 가고 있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오늘 6명이 출조를 할 거고요. 일단 선발대 지금 현재 3명입니다. 저 포함해서 3명이고 먼저 가서 자리 잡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속초로 갈 예정입니다. 가서 스승님을 먼저 뵙고 물건 드릴 게 있어가지고 좀 드리고, 그리고 속초 아니면 고성 쪽으로 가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여기는 아야진 해변이고요. 지금 샌드폴을 꽂아놨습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바로 진지를 구축을 했습니다. 사이트를 구축을 하고 지금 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게스트예요. 우리 닉네임 갱이고요. 예.
안녕하세요.
요번에 첫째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얼굴은 왜 가리세요?
아, 부끄러워서.
<laughs> 오랜만에 나온 소감이 어때요?
아, 일단 저기 이 자리를 빌어 와이프한테 낚시를 할 수 있게 도와준 와이프한테 감사하다고.
네. 역시.
진심입니다. <laughs>
<laughs>
그냥 좀 쉬고 주말에 다시 가서 많이 도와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많이 도와줘야죠.
네네. 그래서 오랜만에 나오니까 사실 개인적으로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이따가 원투 대회를 할 건데 오늘 그 포부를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뭐 포부 하던 대로 하자.
<laughs> 하던 대로 하자.
하던 만큼만 하자.
아, 역시 감성돔 잡은 고수의 여유가 느껴집니다.
아,
예. <laughs> 아, 대물.
대물.
예. 그리고 또 다른 원투 조사님이 어디 가셨을까요? 조사님 왜 숨어 있어요? <laughs> 예, 우리 대웅님이죠. 네, 자주 출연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3편째 출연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오늘 또 모처럼 만에 나왔는데 어떤가요?
네.
나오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역시 <laughs> 진정한 워라밸을 즐기고 계시는군요. 네. <laughs> 어때요? 오늘 원투대회 참가자, 예, 저 포함해서 3명입니다.
네.
3명 중에 1명인데, 자, 오늘 경쟁자가 만만치가 않아요.
네. 아, 큰일 났습니다.
<laughs> 오늘 어떤 포부로 임하실 건가요?
오늘 꼭 대물을 잡도록 최선을 다하겠지만은
네.
즐기겠습니다. 이 상황을.
아, 그렇죠.
네.
즐겨야죠.
즐기는 마음으로 이 대회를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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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큐!
예, 저는 폭스리입니다. <laughs> 제 영상에서 제가 인터뷰하기는 처음인데요. 지금 저도 오늘 원투대회에 참여를 합니다. 네, 대웅님, 그리고 경식님, 그리고 저 세 명이서 원투대회를 치를 거고요. 그리고 지금 후발대로 오고 있는 세 명은 구멍치기 대회를 할 겁니다. 네, 그분들은 낚시를 한 경험이 거의 전무해가지고 가장 쉽게 배울 수 있고 또 가장 보편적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손맛을 재밌게 느낄 수 있는 구멍치기 대회를 해서 1등에게는 제가 미국에서 사온 스타벅스 1호점, 네, 거기서 사온 텀블러를 상품으로 내걸겠습니다. 그리고 원투 대회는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사온, 라스베가스 스타벅스에서 사온 유일하게 라스베가스에만 있는 또 텀블러가 있습니다. 그거를 상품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기를 쓰고 낚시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저 포함 말이죠. 저도 하나밖에 안 사와가지고 기를 쓰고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한 30분 뒤면 후발대가 도착을 합니다. 예, 후발대한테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구멍치기 대회부터 먼저 진행을 할 겁니다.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진행을 해서 구멍치기 대회는 마리수, 최대 마리수로 순위를 정할 거고요. 그리고 원투 낚시는 최대어, 모든 어종 불문입니다. 무조건 최대어로 순위를 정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가 채비 준비를 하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 <laughs> 우리 후발대 낚시 멤버들 도착했습니다. 구멍치기 대회 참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처음 보는 멤버들입니다. <laughs>
슬리퍼 신고 해도 됩니까?
슬리퍼 신고도 되죠.
어?
자, 속성으로 구멍치기 채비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다 모였죠? 자, 여기 초리대 끝에 보면 이 줄이 있어요. 요 끈. 요 끈을 일단은 자, 한번 묶어줍니다. 묶는 거 어렵다 생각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요렇게 해서 요 밑으로 오게 한 다음에 잡은 끈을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일로 놓고 빼시면 이렇게 묶여지죠. 살짝만 묶어 놓습니다. 완전히 묶지 말고 이렇게. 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자, 됐어요? 완전히 묶지 말고 살짝만. 자, 묶었습니다. 자, 이게 원줄이 될 거예요. 구멍치기 원줄. 원줄을 6호를 했어요. 보통은 뭐 3호 아니면 4호 이렇게 해도 되는데 좀 끊어 먹을까봐. 네. 이 수심은 그냥 여유 있게 한 2m 정도 주겠습니다. 1m, 2m 정도. 자, 됐죠? 각자 2m 정도 끊으세요. 자, 됐죠? 잘랐죠? 다 네. 가지고 있죠? 그러면 한 줄은 말고, 자, 한 줄만 잡아서 아까 매듭 지어 놓은 부분 있죠? 이 구멍 사이로 넣습니다. 구멍 사이로. 구멍 사이로 넣었어요?
네.
넣었죠? 그러면 요 매듭 지어준 거를 꽉 좀 해주세요. 그냥 선을 요렇게 잡아요. 그죠? 얘는 묶여 있으니까 상관없잖아. 요렇게 잡았죠? 아, 이쪽 두 번째 손가락으로 여기를 약간 틈을 만들어주고 엄지로 잡아요. 됐죠? 그리고 꽈배기 꼬듯이 그냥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두 번, 세 번, 네 번 꼬았죠? 네 번만 꼬아주면 돼요. 솔직히 세 번도 되는데. 자, 꼬았죠? 꼬은 걸 잡고, 요 아까 잡은데 여기 구멍이 생겼을 거야. 그죠? 구멍이 생긴 대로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넣었어요? 넣고 빠져나온 거를 잡아요. 그럼 양쪽에 이렇게 잡히겠죠? 긴 쪽을 잡아당겨요.
나머지 여기 짜투리 부분은 좀 잘라주는 게 좋아요. 자, 짜투리 잘라주고. 자, 이러면 50%는 끝난 거예요. 반대편 뽕돌이 있어야 돼요. 무게가 나가야 물에 들어가겠죠. 그죠? 회전 도래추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아까랑 묶었던 방식으로 똑같이, 자, 여기 홀이 있죠. 양쪽 다 똑같이 생겼죠.
네.
여기에 구멍에 라인을 넣습니다. 라인 넣었죠. 그리고 아까처럼 똑같이 맞잡아요. 똑같이 맞잡고 똑같이 꼬아주면 돼요. 얘도 세 바퀴에서 네 바퀴, 네 바퀴 하고 똑같이 요 구멍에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긴 쪽 잡아 당기면 돼요. 그러면 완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뭐가 달리겠어요?
바늘이요.
그렇죠, 바늘. 바늘을 묶어 쓰는 게 좋은데 처음 하니까 힘들잖아요. 그래서 묶은 바늘을 준비했습니다. 묶은 바늘. 네.
오, 섬세함까지.
이 구멍치기 낚시는 목줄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요 한 뼘 정도, 요 정도에서 끊어주면 돼요. 한 뼘 정도에서.
끊을까요?
자, 한 뼘 정도. 똑같이 얘도 도래에 놓고 묶어주면 돼요. 할 줄 알겠죠?
네.
자, 회전 도래추 원줄 묶임 방향 반대편에 목줄을 넣습니다. 넣고 똑같이 감아주면 돼요. 세 번 하고 요 구멍으로 넣고 긴 줄 빼주면 돼요. 그러면 끝이에요, 끝. 깔끔하죠? 이러면 채비가 완성됐습니다. 없나? 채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낚시하러 가보시죠. 테스트하러. 자, 폈죠? 편 다음에 자, 바꿔요. 팽팽하지 않으면 바닥에 닿아 있는 거예요. 거기서 조금만 끌어올리면 이렇게 팽팽하게 딱 되죠. 그러고 입질이 온다. 손에 느낌 거리는 거예요. 그럼 그때 왔다. 입질이 왔다. 그러면 톡 살짝만 쳐. 살짝, 살짝.
오.
이렇게 하다가 입질이 왔다. 톡 이러면 딱 입에 걸리는 순간 이제
아.
알겠죠? 네.
예.
자, 참가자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자, 1번 참가자, 자, 천주차님.
자, 처음 낚시를 하는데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오늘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아, 느낌이 좋습니까?
예.
포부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오늘 물고기 제가 다 잡아가겠습니다.
아, 나이스. 자, 2번 참가자입니다. 2번 참가자는 뿌리부터가 낚시꾼입니다. 네, 제주도민입니다. 제주도 출신이고요. 본능이 살아있는 그런 낚시꾼. 자, 2번 참가자 좌준영님입니다. 자.
저는 뭐 친구들과 근본이 달라서 여기 물고기 뭐 제가 다 잡아가겠습니다.
<laughs> 아, 역시 당당합니다. 자, 3번 참가자. 3번 참가자. 자, 김찬현님. 예.
아자아자 우승은 내거. 3번 김찬현 파이팅!
<laughs> 자, 오늘 느낌이 어떻습니까?
저 부산보다 형 괜찮은데 부산 사나이라서 다 잡아가겠습니다 제가.
아, 나이스, 나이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모여주세요. 모여주시고요. 자, 1번 포인트. 그리고, 자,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2번 포인트입니다. 2번 포인트. 낚싯대 여기 바로 앞에서 하지 마시고 낚싯대를 좀 길게 해서 뒤에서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2번 포인트 좌준영님.
2번 포인트.
자, 3번 포인트. 네, 3번 포인트는 거기입니다. 여기서 낚싯대 길게 해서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 3번 포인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수심이 하나도 안 나와요. 자, 과연 여기서 고기를 뽑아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화이팅!
네!
화이팅! 끼고 있습니다.
어이, 깔끔합니다.
예, 자준영님 미끼를 끼고 있습니다. 빨리 대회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천주차님 미끼 꼈나요?
예. 네, 꼈습니다.
네. 네. 자, 모두 낚시 시작! 자, 1번 천주차님, 2번 좌준영님, 3번 김찬현님입니다. 과연 누가 먼저 끌어올릴까요?
와! 와!
네, 빠릅니다. <laughs> 역시. 야, 오늘 감이 좋다고 그랬는데 천주차님 첫수 한수했습니다. 네, 첫수했습니다. 천주차님 첫수. 네, 빠릅니다. <laughs> 역시. 야, 오늘 감이 좋다고 그랬는데 천주차님 첫수 한수했습니다. 네, 비록 씨알은 작지만, 네, 첫수했고요. 네. 자, 천주차님 한수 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이거 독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역시 손목 스냅이 좋습니다.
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다음 없습니다.
오, 잡았습니다. 자, 자준형님 한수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자준형님 한수했습니다. 자, 자준형님 한수했습니다.
가뿐합니다.
아, 역시 여유, 역시 훈의 아들입니다. 자, 아직 김찬현님 영수.
근데 이거 손으로 잡아도 되는 거 맞아요?
예, 지금 바닥에서 텐션만 젖어 있고 고패질이 안 되고 있어요. 약간 지금 물어 입질이 온 것 같은데요? 오, 사이즈 좋습니다.
먹어 이거.
아이고. <laughs> 네, 미끼가 없네요.
아, 물어갔어.
네, 빨리 미끼 갈아 끼세요. 자, 캐스팅 했습니다. 천주차님. 가르쳐준 대로 아주 잘하고 있어요. 고패질 높이만 약간 낮추면 돼요. 한 30cm 정도만 들어 올리시면 돼요. 지금 두 분은 미끼 끼느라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급하고. 네, 좌준영님, 네, 지금 두 번째 캐스팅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캐스팅한 준영님. 자, 김찬현님도 캐스팅을 했습니다.
오, 너무 쉽네 이거.
아, 화면 돌린 사이에 <laughs> 준영님 또 환수했습니다.
괜찮아 이거.
아하, 2수, 총 2수로 선두를 달려갑니다. 오, 네. 천주차님도 곧바로 환수했습니다. 2대2. 네, 둘 다 2수시겠습니다. 화면 돌린 사이에 준영님 또 환수했습니다.
이야.
괜찮아 이거.
아하, 2수.
뭐야, 나왔다.
달려갑니다. 오, 네.
와!
천주차님도 곧바로 환수했습니다. 2대2.
역시 스냅.
네, 둘 다 2수시겠습니다.
하면
자, 고기 잡고 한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조금 작지만 만족합니다.
네. 일단 뭐 최다어니까요. 예, 최대 마리수입니다, 대회가. 자, 망뚝입니다. 망뚝. 네, 망뚝.
표정이 안 좋습니다.
자, 들고 한번 포즈 취해주세요. 아, 자, 2수째입니다. 예, 질 수 없다. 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 2수째입니다.
김찬 표정이 안 좋습니다.
뭐야? <laughs> 잡혔었어. 고패질이 제대로 안 돼서 못 느꼈던 거야. 줄을 텐션을 준 다음에 고패질을 해야 돼요.
어?
자, 김찬현 님도 환수했습니다. 자, 이것도 여전 똑같은 돌팡망뚝입니다.
잘 잡혀?
네.
재밌어?
그 넣으면은 바로 나와요.
오. 어? 오!
놓쳤습니다. <laughs> 놓쳤습니다. 자, 놓쳤습니다.
거의 다 나왔는데.
재수만 합시다.
자, 감독관님 지금 몇 시인가요? 오!
와, 큽니다! 돼요, 돼요!
오, 양쪽에서 잡았습니다.
이야!
양쪽에서 준영님, 준영님은 놓쳤.
아!
지금 주찬님도 떨어뜨렸습니다. <laughs> 양쪽 다 떨어뜨렸습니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네. 몇 수째인가요? 삼수 온 것 같나요? 아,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자, 감독관님 지금 몇 시인가요? 오! 오! 오, 양쪽에서 잡았습니다.
돼요, 돼요.
양쪽에서 준영님은 놓쳤고요. 지금 주찬님도 떨어뜨렸습니다. <laughs> 양쪽 다 떨어뜨렸습니다. 야, 네. 걸을 쓰면 바로 뒤쪽으로 해가지고 못 놓치도록 해야 됩니다.
아.
그것도 팁입니다. 걸면 바로 아니요, 뒤쪽으로 이렇게 돌면 되죠, 옆으로. <laughs> 아, 박진감 넘친다, 진짜. 지금 몇 시인가요, 감독관님?
예, 56분입니다.
자, 56분, 16분 지났습니다. 오, 잡았습니다. 놓치자마자 잡았습니다. 3수째. 네. 준영님 3수째. 아, 공장 똑같은 고기 계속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또 떨어뜨렸네요. 주차님은 또 떨어뜨렸습니다. 자, 준영님 3수째, 준영님 3수째 했습니다.
감사.
걸을 쓰면 바로 뒤쪽으로 해가지고 못 놓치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도 팁입니다. 걸면 바로 아니요, 뒤쪽으로 이렇게 돌면 되죠, 옆으로.
올려야 돼, 이렇게.
<laughs> 아우, 박진감 넘친다, 진짜. 지금 몇 시인가요, 감독관님?
예, 56분입니다.
자, 56분. <laughs> 자, 찬현님도 환수했습니다. 잡혀 있었답니다. <laughs> 3대 2대 2입니다. 이거 완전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이야.
자, 3대 3대 2 박진감 넘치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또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바로 뒤로 돌아야 됩니다. <laughs> 잡으면. 자, 그 정도 했으면 이제 들어가지고. 아, 아주 서툰데 잘 잡고 있어요. 자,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요. <laughs>
잡았습니다. 오, 천주차.
주차님 4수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laughs> 야, 이제 센스 있게 바로 뒤로 돌립니다. 고기 안 놓치려고. <laughs> 자, 4수째입니다. 네, 비록 구멍치기 대상은 지금 노래미가 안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마리수 대회이기 때문에 어떤 어종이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마리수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4수째.
아수.
네.
이게 아니에요? 네 마리?
그러니까
네 마리.
비장합니다.
아, 그래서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농갑 파이가 틀려.
네, 청바지 아닙니까? <laughs>
자, 주차님도 또 캐스팅했습니다. 아, 또 잡았습니다. 네, 5수째 캐스팅 하자마자 또 잡아냈습니다.
이거 넣으면 나오는데요?
아, 자, 이제 10분도 안 남았습니다. 자리 체인지하기. 자, 지금 제일 좋은 자리 차지하고 있는데 과연 후반전에 또 파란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자, 5수째입니다. 나이스. 5수.
자, 준영님과 찬현님 지금 열심히 낚시하고 있습니다. 터가 안 좋다는 찬현님. 지금 터가 안 좋다는 찬현님. 네. 찬현님은 여전히 지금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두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laughs> 자, 분발해야 됩니다. 지금 선두가 3마리 차입니다. 오! 오, 잡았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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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기 전에. 네, 그렇죠. 뒤로 해가지고. 자, 삼수째. 자, 지금 준영님과 찬현님은 박빙입니다. 지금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는 규차님.
어? 야, 와!
우와, 큰 거 잡았습니다. 노래미다.
우와!
와, 나. 찬현님은 여전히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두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분발해야 됩니다. 지금 선두가 3마리 차입니다. 오, 잡았습니다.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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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기 전에. 네, 그렇죠. 뒤로 해가지고. 자, 3수째. 자, 지금 준영님과 찬현님은 박빙입니다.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는 규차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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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우와, 큰 거 잡았습니다. 노래미다.
우와!
와, 나이스.
야!
야, 육수째 <laughs> 앞서 나가는. 오, 다행히 다 와서 빠졌어.
오!
<laughs> 다 와서 빠졌습니다. 자, 고기는 원래 어장으로 넣어야죠. 빨리 놓치기 전에.
네. 오.
자, 과연 놓칠 것인가? <laughs> 자, 고기 놓칠 것인가? 네. 네, 어장은 저쪽에 있습니다.
저희 어장 여기.
어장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저희 어장.
아니, 놓친다, 놓친다. 빨리 잡아야 됩니다. 빨리 잡아야 됩니다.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오케이.
어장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어장 여기. 네. 육수. 네, 성공했습니다.
육수, 육수.
육수.
저거한테 육수 못 내.
이 뭔 개소리야!
앞서 나가는 교차님, 그리고
오.
분발해주세요.
나 뭔가 있어. 왔어.
오!
우와!
나 왔어. 왔어.
오, 놓쳤습니다.
이야! 이야! 아!
아, 이거 빨리 걸리기 전에 빨리 뒤로 뺐어야죠. 자, 이런 변수가 있습니다. <laughs> 라스트 1분입니다.
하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비켜줘야 됩니다. 다른 사람 오면.
자, 라스트 2분.
오케이.
오호!
<laughs> 신찬님 여기서 엄청 뽑아냅니다 지금. 이 7수째 지금 7수째입니다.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갑니다. 또 빠졌네요 또. 저 고기 빨리 넣어야 됩니다. <laughs> 자, 지금 빠졌습니다. 바늘에서 고기가. 저쪽이 움직이죠. 고기는 물칸에 넣어야 점수로 인정됩니다. 네, 인정. 네, 7수째. 자, 라스트 10초. 9, 8, 7, 6, 5, 4, 3, 2, 1. 네, 자리 교체.